흑암에 행하던 백성이 큰 빛을 보고 사망의 그늘진 땅에 거주하던 자에게 빛이 비치도다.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의 고통은 무엇인가요? 개인의 삶과 나라의 상태가 세상에 노예되었을 때입니다. 성경은 보이는 세상을 통해 역사하는 죄와 사탄으로 인해 하나님의 백성들이 세상을 사랑하며 하나님을 멀리하게 되었고 마음과 생각이 세상에 빼앗겨 노예가 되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진짜 문제는 노예가 되는 과정 속에서 이런 영적인 사실을 인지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내가 왜 노예가 되었는지를 모른다는 것입니다. 이런 상태에서 시간이 흘러 노예된 것이 당연한 삶이 되면 개인의 소망과 의지, 삶에 주신 모든 것을 죄에 빼앗기게 됩니다. 그러니 고통이 와도 부당한 일이 일어나도 한탄하는 것 외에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데 이것이 바로 이스라엘의 모습이었습니다. 성경은 이런 상태의 이스라엘을 흑암에 앉은 백성이라 칭하며 어둠 가운데에 행할 수밖에 없음도 말해주고 있습니다. 소경이 가장 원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그 어떤 것 이전에 앞을 보길 원할 것입니다. 흑암에 앉은 상태에 있음을 아는 사람은 그 어떤 것보다 빛을 소망하게 됩니다. 우리가 소망해야 할 빛은 무엇입니까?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예수 그리스도의 빛이 필요한 삶을 보지 못하게 역사하는 어두워진 마음과 생각들이 있지는 않나요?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세상을 밝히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빛이 오늘 나에게 비춰지는 은혜가 있게 하옵소서.
가장 높은 곳에서 가장 낮은 곳으로 찾아오셨네. 날 살리려고. 영원한 죽음에서 영원한 생명으로 구원하셨네. 크신 은혜로 그 사랑으로 그의 상함으로 나의 영혼 죄사함 받았네. 그 구원으로 그의 희생으로 나의 영혼 주 안에서 자유해. 우리 함께 찬양할까요? 가장 높은 곳에서, 가장 높은 곳에서 가장 낮은 곳으로 찾아오셨네. 날 살리려고. 영원한 죽음에서 영원한 생명으로 구원하셨네. 크신 은혜로 그 사랑으로 그의 상함으로 나의 영혼 죄 사함 받았네. 그 구원으로 그의 희생으로 나의 영혼 주 안에서 자유해. 두 손을 높이 들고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가장 높으신 주 그 영광을 찬양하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가장 높으신 주 그 영광을 찬양하네. Sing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가장 높으신 주 그 영광을 찬양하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가장 높으신 주 그 영광을 찬양하네. 그 사랑으로 그의 상함으로 나의 영혼 죄 사함 받았네. 그 구원으로 그의 희생으로 나의 영혼 주 안에서 자유해. 자유해. 할렐루야. 가장 높은 곳에서 가장 낮은 이 땅에 오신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우리 다시 한번 큰 박수로 주님께 영광 돌립시다. 할렐루야, 할렐루야.